틀렸어 지금. 너네 왜 못 맞춰? 룬치마인드? 내가 한번 준비를 해볼까? 룬치마인드? 일단 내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려볼게. 여러분들 맞춰봐. <laughs> 맞춰봐. 어둠 아니야. 어둠 아니야. <laughs> 어둠 아니야. 아, 이걸 못 맞춘다고? 야, 이걸 너네 왜 못 맞춰? 아니라고, 다 틀렸어 지금. 아, 너네 왜 못 맞춰? 마구마구 수정? <laughs> 마구마구 수정. 아니, 마구마구 수정. 아, 개웃기네. 아, 그럼 이거 진짜 쉽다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이 정도만 해도 맞춰야 되는데. 아, 이 정도만 해도 맞춰야 돼 솔직히. 아니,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맞춰야 되는데. 아니, 이 정도만 해도 맞춰. 그래, 수컷 엘로크. 아니, 딱 봐도 엘로크잖아. 아니, 딱 봐도 엘로크지. 아니, 이거 여기 이거 흰 거까지 표현한 거 안 보이? 디테일? 아니, 이거, 이것만 보면 되죠. 와, 이 사람들 진짜 못 맞추는구나. 당신들 진짜 허접하구나. 아, 다시 해. 또 해봐. 진짜 어려운 거 해? 해도 돼? 나 진짜 어려운 거 해도 돼? <laughs> 이미 어려운데. 간다. <laughs> 여드름 압출 뭔데? 아, 몰라, 씨.
아, 난 답 나오면 내가 말할 거거든? 알았어, 내가 계속, 계속 할 테니까. <laughs> 아니, 답 아닌 거야. 계속 몇 번 나왔는데 아니면 답 아닌 거야. 어! 수호대장. 보석박이 수호대장. 아니, 나 이 정도면 진짜 잘 그리는 것 같은데. 아, 뭐야, 이거 내가 이렇게 고르는 거구나. 진짜 오지게 그리는 거 보여줄게. 야, 내 방송 다 나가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진짜 쉽다. 이거 솔직히 다 맞춰야지. <laughs> 학교 가는 룸봉이 누구야? 아, 이거 솔직히 쉽다, 이거. 아이, 너무 쉽잖아, 이거. 초록색. <laughs> 뭐야, 아, 이게 다 그림을 못 그려. 뭐야? 이게 투하라고? 야, 이게 왜 투하야? <laughs> 야, 이거 솔직히 글자 수 없었으면 못 맞췄잖아. 아, 이거 글자 수 빼야 돼. 진짜. 글자 수 없으면 못 맞출 사람들 진짜 한 덤이야, 진짜 이거. 아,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, 이걸 보고 도대체. 검은색, 빨간색, 주황색.
사람 얼굴이야 저거? 이게 뭐야? 이걸 어떻게 맞춰? <laughs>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춰? 뇌절 인생이 어떻게 맞췄어? <laughs> 3코 플러스 4, 아 잠깐만, 이거 예리한 결이, 그래 예리한 결이 아니야? <laughs> 이게 왜 피오라야? 아니 이게 왜 피오라? 방송 나가, 방송 나가, 방송 나가. 이건 솔직히 쉽다. 나 그냥 옆에 그림 안 보고 할게요. 아, 얘들은 진짜 그림 존나 못 그려. <laughs> 아니 그림 너무 못 그려. 와, 나 하나도 못 맞추겠어 진짜. 와, 나 이렇게 카드 이름을 내가 몰랐다고? 그 2코 3이 걔 누구지? 여러분들?
뭔가 열심히 그리긴 했는데 뭔가 진짜 모르겠다 이건. 1대 해결트를 이씨, 야 멈춰봐. 이게 왜 1대 해결트야 이게. 이걸 어떻게 알아. 뭔가 생각이 안 난다 약간. 뭔가 빡대가리가 된 것 같아. 아, 뭐 빨리 그려봐. <laughs> 아니 여기만 보고 맞추는 건 뭐야? 아, 그림을 너무 늦게 그렸잖아. 아, 그 사코히로 말하는 거 아니야? 아, 포로썰. 야, 아니. <laughs> 아, 이게 흰색이 표현이 안 되니까. 아, 잘 부러지는 철을 못 맞춰. 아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야?